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캐릭터는 말로만 사랑받는 우리들의 해적 누나, 바로 각성 커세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커세어는 총검을 장착한 머스킷, 일명 파트라카라 하는 전용 무기와 그리고 부하인 팔딱 생선 해적단원들을 소환해 전투를 펼치는 하이브리드 컨셉의 딜러 직업입니다. 파트라카는 커세어가 근거리, 원거리, 어떠한 상황에서의 전투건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끔 해주며 이때 함께 전투에 참여하는 팔딱 생선 해적단원들의 화력 또한 결코 무시할 수 없죠. 그리고 이러한 해적단원들이 커세어에게 기여하는 것은 단순 딜링뿐만이 아닌데요. 스킬 라바오 출격을 통해 커세어는 자신의 보좌관 라바오를 소환할 수 있고, 소환된 라바오는 커세어의 체력이 일정 수치 이하로 내려가게 될 경우 피해 감소 증가와 함께 체력을 회복시켜주죠. 덕분에 방어 주stat을 회피로 가지고 있음에도 이 직업의 생존성은 크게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이러한 커세어의 자체 딜 성능 또한 상당한 편이라 할 수 있는데요. 얼마 전에 있은 밸런스 패치에서 이 직업의 큰 단점이었던 스킬들 간의 선후딜이 크게 줄어든 덕에 전체적인 디피에스가 몰라볼 정도로 거의 수직 상승하였기 때문이죠. 물론 최근에 나온 신직업들처럼 어마무시한 수준의 딜 개수를 지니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높은 스킬 회전율과 연계를 통해 맛깔나는 지속딜을 넣을 수 있었던 직업이니만큼 이번 선후딜 개선 패치는 이 친구에게 있어 정말 유의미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토치님, 커세어의 지속딜이 그렇게나 좋았나요?
물론입니다. 커세어의 주력 딜링기인 태양, 대지, 바람, 소살 등이 하나같이 십 초 내로 쿨 타임이 짧게 잡혀있고, 여기에 근거리 딜링기인 백병전, 제압, 유희 스킬은 무려 무쿨기로 설정되어 있는데, 그러면서 일반적인 평타기 치곤 데미지가 매우 높다는 특이점을 지니고 있죠. 헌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네, 사랑받는 해적선장이란 컨셉답게 커세어는 전투 중 꾸준히 부하인 팔딱 생선 해적단원들을 소환하여 전투에 참여시킬 수 있는데요. 단원은 한 번에 최대 여섯 마리까지 소환할 수 있고, 또 소환 조건 자체도 그다지 까다롭지 않아 본체인 커세어와 함께 수준 높은 지속딜을 꾸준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전용 스킬인 해적단 출격을 통해 단원들 중 한 명에게 비밀 병기를 지급해줄 수 있는데요. 키 등록을 해서 스킬을 사용해주면 이렇게 하단 유아이로 어떤 부하에게 비밀 병기를 줄 것인지 설정할 수 있는데, 이때 전 되도록이면 행동대장, 폭탄으로 설정해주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비밀병기로 폭탄을 설정해주시면 거의 대부분의 상황마다 몹들의 회피력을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높은 딜 포텐셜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이죠.
오, 그럼 이동기는 어떤가요? 듣자하니 이동기가 좀 쓰기 어렵다던데.
맞습니다. 정확히 기동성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횡이동기가 많이, 아주 많이 불편하단 것인데요. 커세어의 기본 이동기인 술통타기가 한 번에 먼 거리를 이동하는 데엔 참 좋은데, 보시는 것처럼 짧게 횡이동을 칠 때는 참 많이 불편하단 말이죠. 때문에 이 친구 또한 횡이동을 옆 쉬프트가 아닌 옆 우클 혹은 옆 F키로 발동해줘야 한다는 특이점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친구만의 독보적인 매력이 하나 더 있었죠? 커세어는 작중 인어의 딸로 묘사되어 직업 고유 스킬로 파도의 숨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덕에 여타의 직업보다 잠수 시간이 길고 또 잠영 중 인어로 변신할 수 있다는 매력적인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각성 커세어의 특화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태양소살과 선장의 명령, 개시에는 몬공과 공속 증가 버프를 넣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어서 백병전 돌진과 바람소살에는 방어력 감소, 회피 감소 디버프를 설정해 주었는데요. 커세어의 유일 반각기인 백병전 돌진 자체가 애매한 타점 범위를 지니고 있고 또 간혹 조준한 대상 너머로 이동해버리는 점 등의 문제점을 지니고 있어 좀 더 안정적인 반각 수급을 위해 이렇게 바람소살에도 반각 디버프를 하나 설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기동 타격기인 선장 출격에는 치명타 확률 증가와 치명타 피해 증가 버프를 넣어주었습니다. 커세어의 평타기인 백병전 유희 스킬만으로도 사용 시 무려 이십사 퍼센트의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를 받을 수 있지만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커세어의 높은 지들 포텐셜에는 팔딱생선 해적단원들의 화력 지원을 당연 빼놓을 수 없고 또 이러한 해적단원들이 모두 소환체 판정이기 때문에 커세어의 자체 치명타율이 높아야지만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서 기본 치명 십팔 퍼센트, 유의 치명 이십사 퍼센트, 특화 치명 이십 퍼센트로 최대한 치명타 확률을 끌어올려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짤딜기인 해수의 유혹에는 백 어택과 치명타 피해 증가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이 직업의 콤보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콤보의 선타는 태양소살, 선장 출격, 백병전 돌진을 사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선타를 가져가면 여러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데요. 몹들이 가까이에 있는 경우라면 태양소살 사용 중 이렇게 손쉽게 백 어택각을 가져갈 수 있고, 멀리 있는 경우라면 태양소살, 선장 출격, 백병전 돌진으로 큰 딜 로스 없이 거리를 좁힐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방식으로 태양소살의 몬공, 공속 증가, 선장 출격의 치명타 확률, 피해 증가, 백병전 돌진의 자체 반각 효과를 더해 삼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챙겨줄 수 있습니다. 백병전 돌진 사용 이후 빠르게 백병전, 유희를 사용해주는데 이때 유희 스킬이 마지막 타격만 발동되기 때문에 콤보를 크게 압축시킬 수 있고 또 자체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를 받으실 수 있죠. 이어서 해적의 미덕으로 자체 공격 증가 버프를 받아준 뒤 후속타인 해수의 유혹으로 특수 피해 데미지 증가, 다음으로 불꽃놀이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께서 낮은 딜개수의 이유로 불꽃놀이 스킬 자체를 콤보에서 아예 배제하곤 하는데 절대 그래선 안됩니다. 불꽃놀이 사용 시 팔딱 생선 해적단원들을 모두 소환하여 총 공격을 펼칠 수 있는데 이때 최대 약 사만 오백이십오 퍼센트의 어마무시한 딜을 꽂아 넣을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나 다른 데는 몰라도 강력한 단일몹을 상대로 하는 가이핀치아, 퀸트 등에서는 이러한 불꽃놀이를 자주자주 애용해주시는 편이 아주 좋겠습니다. 이어서 까마귀 표적, 대지소살 사용 이후 바람소살을 사용해주는데 이때 바람소살에 설정해두었던 특화의 효과로 다시 한번 넓은 범위의 반각, 획각 디버프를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선장의 명령, 개시를 사용하여 삼 단 특화의 몬공, 공속 버프를 재수급해준 뒤 흐름기인 종결 발동, 그리고 다시 쿨이 돌아온 해적의 미덕으로 자체 공격 증가 버프 수급과 함께 후속타인 회수의 유혹 사용 후 평타기인 백병전 제압 스킬로 콤보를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각성 커세어의 스킬 쿨타임이 하나같이 짧게 설정되어 있으니 이후로도 몹이 죽지 않는다면 다시 콤보를 반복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선장의 명령 개시 스킬의 쿨이 약 일 초 정도 모자라기 때문에 개시의 사용 타이밍을 밀어주셔야 하는데, 이를 포함해 삼 단 특화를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딜압축 콤보도 함께 고정 댓글로 남겨둘 예정이니 필요하신 분들께선 한 번씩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팔딱생선 해적단의 사랑받는 선장 각성 커세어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지난 상향 패치로 느린 선우들의 문제가 많이 완화된 덕에 이제는 정말 재밌고 좋은 직업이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총기 액션 특유의 펑펑 터지는 손맛이 아주 일품이기도 하고 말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점이 많아 다소 아쉬운 느낌도 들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우선 스킬들의 좁은 타점 범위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백병전 돌진, 까마귀 표적, 바람 소살 등 대부분의 주력기의 공격 범위가 짧거나 좁게 설정되어 있는 탓에 이전 오캠 사막 시절 때도 사냥에 있어 그다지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었는데요. 여기에 잦은 위치 변경과 불편한 이동기 등의 이유로 운용 자체가 그리 좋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업로드한 재미 일 티어 직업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정말 그 재미 하나만큼은 충분히 보장되는 매력적인 직업이기도 하고, 또 이번에 상향 패치도 기분 좋게 아주 잘 받아내기도 했으니 각성 커세어 지금이야말로 각 잡고 키워보시기엔 최적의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해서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드린 각성 커세어의 실전 운용편을 끝으로 이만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 토친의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저는 다음에 또다시 재미난 꿀잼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아디오스.